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19 때문에 거의 실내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초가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멀리는 못 가도 청주 시내 남부에 자리 잡고 있는 산들이라도 돌아볼까 해서 나선 산행을 소개합니다. 야산이라 위험한 곳은 없고 거의 육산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민간 개발을 통해서 2020년 5월 1일 개장된 도시공원인 잠두봉 공원을 먼저 올라가지요.
정자에 왔습니다. 청주 남봉 남중 남쪽이 산행 들머리입니다. 96계단을 올라와서 조금 더 오면은 이런 쉼터가 나오고 저가 갈 길이야. 다음은 동명 어린이집 갈림길인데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제 소남반 밑에 운동시설이 있어요. 낮은 능선을 넘으면은 요 앞에 보이는 광주 이씨 사당이에요. 청주교육대학교 갈림길 능선이에요. 교육대학 갈림길 능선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면 여기 대왕 참나무 쉼터가 있고 저 건너에 어린이 놀이터.
도시공원 특례 사업에 의해서 조성된 공원인데 지자체가 직접 토지 보상에 나서는 대신에 민간 사업자가 공원 부지를 매입해서 최대 30%까지를 비공원 시설로 개발할 수 있도록 허용해주는 특례 제도랍니다. 그래서 그 대가로 잠두봉 위에 아파트를 짓게 되는 모양이요.
정자에서 둘러보는 동북쪽 청주 시내 전경. 뒤에 보이는 건 우암산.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나오는 건 한남금북정맥. 정자 앞에 있는 안내판이고 여기서도 경사가 조금 있어요. 왼쪽으로 갈림길. 그 왼쪽 갈림길은 자연학습장 가는 길이고, 여기 실의자가 함께 있어요. 계단을 내려가면은 누에광장 가는 쌍갈래길이 나와요. 갈림길 직진합니다만 계단을 내려와서 있는 누에광장 쌍갈래길이에요. 다음에 운동시설이 나오고 잠두봉 정상자리는 요 앞에 도로를 건너서 출렁다리가 있는 자리에 없어지고 정상자리는 더샵 퍼스트파크 아파트가 들어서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누에 광장에 왔습니다. 저 앞에는 누에 모형을 만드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 여기는 다음 매화봉인가요? 그리고 올라가는 누에다리가 있고, 이게 새로 생긴 아파트예요.
실을 뽑는 누에 특색에 맞춰서 거미줄과 사각 모양으로 만든 놀이시설이에요.
누에 다리로 갑니다. 대림 2차 아파트 갈림길이네. 오른쪽으로. 아파트 때문에 끊긴 잠두봉 옛길 능선에 올라왔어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짧지만 급경사 계단을 내려가서 이 아파트 단지로 들어갑니다. 여기 가면 이제 사실상 잠두봉 산행은 끝나는 셈이. 아파트 단지 가운데 길을 지나서 다음 매봉산으로 이어집니다. 도로를 건너 한솔초등학교 입구 오른쪽으로부터 매봉산 산행이 시작됩니다. 음료가 적합하다고 나와있네. 한솔초등학교 정문에서부터 우측으로 매봉산 산행이 시작합니다. 이쪽에는 테니스장이 있고, 아니 배드민턴장인가? 이 능선 따라가면서 운동시설이 여러 개 있어요. 도로를 건너갑니다. 능선에 운동시설이 여러 곳 있어요.
한동안 아파트 단지 내 솔밭 능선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측에서 오는 길하고 만나는 능선에 올라왔어요. 매봉산 둘레길에 왔는데 요 가운데가 매봉산 올라가는 길이고 이건 북쪽으로 난 둘레길. 매봉산으로 올라갑니다. 이게 좀 가파라요. 가파른 계단길 따라서 94계단을 올라오니까 여기 배드민턴장이 있고 배드민턴장 끝에는 화청각이 있네요. 화청각에서 되돌아 올라오면은 또 하나 배드민턴장하고 운동시설이 나오고, 매봉산인데 구룡산 두루봉이라고 나와있네. 저 위에 수도시설이 있어요. 음료가 적합하다고 나와있네. 다음 봉으로 올라가는 중인데 화청봉에 올라와 있어요. 화청봉을 다녀서 내려갑니다. 한마음 2차 아파트 갈림봉. 그 갈림봉에서 우측길로 갑니다. 갈림길이요. 이 길은 결국 가서 만나는데 우측에 이 봉으로 올라가 보죠. 이 두 길은 만납니다. 그 봉에 올라와서 다시 구룡산 길로 갑니다. 그 봉에서 내려오면은 밤나무 단지인데 여기서 조금 더 가면은 아까 그 갈림길에서 오는 길하고 만나요. 밤나무 단지를 지나요. 삼익아파트 갈림길입니다. 조금 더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가면은 저가 이제 우편집중국 갈림길이 있는, 우편집중국 갈림길에 있는 안내판은 넘어졌네. 갈림길에 있는 그 휴식소를 지나서 구름다리로 갑니다. 이 계단을 내려가면은 여기 저 모충 오거리로 가는 구름다리가 나오는데 지금 구름다리 위에 와 있는데 여기서 사실상 매봉산 등산은 끝나고 이제 구룡산 올라가는 출발점입니다. 남쪽, 북쪽, 가을이네요.
능선 오른쪽 청주지방법원 자리에 두꺼비 생태공원이 조성되어 전국적으로 널리 알려진 구룡산. 두꺼비 생태공원을 중심으로 근린공원 조성 계획이 되어 있는 구룡산 산행 시작합니다.
구룡산 산행 시작합니다. 모충 오거리하고 충북대학 병원 입구 갈림 능선에 올라왔어요. 여기는 한돌교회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구룡산으로 갈 겁니다. 운동시설과 쉼터가 있는 구룡산 첫 봉이에요. 그 봉에 있는 안내판인데 개신 배수지 갈림길에 왔어요. 올라갈 길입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개신 배수지 상당히 넓고 운동시설도 있고 개신 배수지 뒷봉입니다. 자, 왼쪽으로 이제 이쪽이 구룡산 올라가는 길이고, 저 사람들 올라선 데가 구룡산 정상이야. 감시초소와 수도 그리고 운동시설이 있는 구룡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정상에서 주변 조망되는 데가 한 군데도 없어서 쉬지 않고 그냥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운동시설 있는 데를 막 지나면 이 갈림길이 나오는데 우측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어디로 가는 길인가 능선 갈림길이 나왔네. 여기 쉴 의자가 있는 동쪽 조망점이 나왔는데 나무 때문에 글쎄 청주지방검찰청에 있는 동쪽으로, 여기 동남쪽이고 여기가 산남동 그 지구 아파트 단지인데 여기 능선에 바위가 몇 개 나오는데 이 밑으로 구룡터널이 지나갑니다. 여기가 이 능선에 드물게 나오는 바위가 있는데요. 두꺼비 생태공원 갈림길에 와 있는데 원흥이 방죽자리. 자, 난 수자원공사 쪽으로 갈 겁니다. 오른쪽으로 유아숲 체험원 갈림길인데, 아, 여긴 복잡하네.
성화동 쪽으로 갈 거예요. 우측으로 성화동 갈림길이고 여기 쉴 의자가 있고 이게 내가 갈 길이고 거기에 있는 안내판이에요. 성화동은 1.3km 두맹이 생태길 수자원공사로 갑니다. 돌아보는데 왼쪽으로 두뱅이 생태길은 왼쪽이고 이 오른쪽으로는 이 묘가 있는데 여기 산남동으로 내려가는 조그마한 길이 있네. 여기서 직진은 성화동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수자원공사 배수지 있는데 세광고등학교로 가는 길이고 여기서 왼쪽으로 갈 겁니다. 미평동으로 갈 거예요. 오늘 날씨가 하도 좋아서 청주 중심지에 있는 근교산, 잠두봉으로 해서 매봉산, 여기 구룡산 등산에 나섰습니다. 지금 여기 구룡산에 와서 미평동 가는 갈림길에 와서 잠깐 쉬고 있어요.
그게 카메라예요? 오.
꽤 급하게 잠시 동안 갈림길에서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급경사였습니다. 또 다시 조금 올라가네. 오른쪽으로 세광고등학교와 수자원공사 배수지, 그리고 저 뒤로는 저기 팔봉산이에요. 왼쪽으로는 산남 3지구 아파트 단지인데 지금부터 이리 가면서 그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자주 나와요. 세 갈래 길이 나오는데, 저기 미평동 갈림길에서 처음에 내려올 때 그 급경사 이외에는 거의 오르내림이 없는 평탄한 육산길이에요. 왼쪽으로 푸르지오 아파트 100m 갈림길이고 지금 나는 능선 타고 산남고등학교로 갈 겁니다. 산남고등학교 900m 남았네. 여기서 산남고등학교 쪽으로 안 가고 능선길 오른쪽 길로 가볼게요. 평탄한 육산길로 이 능선 끝까지 왔는데 보니까 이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산남동 버스 종점인데 여기 길이 끊겼네. 이리 오지 말아요. 여기 길이 막혀서 길을 만들면서 간신히 버스 종점 뒤로 해서 우측에 이 마당으로 나가네. 대신 여기 와서 요즘 보기 힘든 코스모스 가을 전령사를 만나네요.
우측 그 펜션인가 집 있는 데로 들어갔는데 거기도 다리 가는 방법이 없어. 그래서 다시 버스 스톱, 버스 정류장 왼쪽이 하수구 타고 내려갑니다. 참 헤매다가 이 청주소원 노인복지관 있는 이 버스 종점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룡산 산행 끝내요.
느린 걸음으로 약 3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아요. 집에 있는 가을 난 꽃이 펴서 신기해서 올렸어요.